상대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마음이 흔들리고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가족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으며 직장에서 만나는 동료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모르는 사람의 무심한 말 한마디가 내 마음에 깊은 흉터를 남기기도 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스스로를 이렇게 탓합니다. 왜 나는 이렇게 약할까? 왜 이렇게 쉽게 다칠까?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연꽃은 진흙 속에서 피어난다. 마음의 연꽃도 고통 속에서 피어난다. 내가 다치고 아픈 것은 약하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살아있고 깨어있기 때문입니다. 죽은 나무는 더 이상 상처 입지 않듯이 살아있는 나무만이 바람에 흔들리고 상처도 입습니다. 그러니 내 마음이 아픈 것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먼저 우리는 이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나는 다쳤다. 나는 상처받았다. 그것을 외면하지 않고 인정하는 순간 이미 치유는 시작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을 외면하지 말라. 고통을 바라보라. 바라봄 속에서 지혜가 자란다. 내 마음을 정직하게 바라보면 거기서부터 길이 열립니다. 억누르면 오히려 커지고 숨기면 곪아가지만 알아차리고 바라보면 조금씩 풀어집니다. 상대가 던진 말이 불덩이 같아 내 가슴을 태운다고 느낄 때 부처님의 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누가 불덩이를 던질 때 그것을 잡는 자만이 불에 탄다. 상대가 내게 던진 말이 불덩이라면 내가 그 불을 움켜쥐는 순간 나는 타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나는 그것을 잡지 않고 흘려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은 단지 공기 중에 흘러나온 소리일 뿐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내 마음은 안전합니다. 마음은 성과 같습니다. 문을 열어주지 않으면 아무도 들어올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누군가의 말이 내 마음을 파괴하는 것은 내가 그 문을 열어주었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문을 지킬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모든 상처가 단번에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상처는 아물기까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시간 동안 우리는 내 마음을 돌보아야 합니다. 깊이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며 마음에 속삭여 보십시오. 나는 나의 마음을 해치지 않겠다. 남이 나를 해쳤어도 나는 나를 더 이상 해치지 않겠다. 스스로를 지켜내는 순간 나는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닙니다. 나는 내 마음의 주인이 됩니다.
또한 우리는 상대의 마음을 바라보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분노하는 자는 불을 안고 있는 것과 같다. 그 불은 먼저 자신을 태운다. 상대가 나를 아프게 하는 말과 행동을 했다면 그 또한 마음의 불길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가 내게 던진 말은 사실 그 자신의 고통이 흘러넘친 것이기도 합니다. 상대의 말과 행동은 그 사람의 세계를 드러낼 뿐 내 존재의 진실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 말이 내 진실이 아니라면 나는 굳이 그 말에 매달릴 필요가 없습니다. 바람처럼 스쳐가게 두면 됩니다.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 또 하나의 길은 자비입니다. 자비는 상대를 용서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자유롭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해 베푸는 선물이 아니라 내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행위입니다. 내가 원망을 품는 한 나는 그 사람과 계속 묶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 원망을 내려놓는 순간 나는 홀가분하게 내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또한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진리를 따르라. 진리만이 그대를 지킬 것이다. 상대의 말이 아무리 날카롭고 거칠어도 그 말이 진리가 아니라면 그것은 허상에 불과합니다. 허상은 내 마음을 파괴할 수 없습니다. 진리만이 나를 밝히고 지켜주는 빛입니다. 그러니 내 마음이 상처받았을 때 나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저 말이 진리인가? 저 행동이 진리에 합당한가? 만약 아니라면 그것은 바람처럼 흘려보내도 좋습니다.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상처받은 마음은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세상 모든 이가 저마다 상처를 품고 살아갑니다. 누군가는 말에 다치고, 누군가는 무시에 상처 입고, 또 누군가는 사랑을 잃고 눈물 짓습니다. 이 사실을 깨달으면 내 아픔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특별한 불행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고통은 나를 인간답게 만드는 스승입니다. 그 고통 속에서 나는 깊어지고 다른 이의 아픔을 이해하는 마음을 배우게 됩니다. 그러니 상처는 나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세우는 힘이 됩니다. 내가 받은 상처를 있는 그대로 껴안고 그것을 자비로 감싸며 진리의 빛으로 비출 때 상처는 지혜로 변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상처는 빛이 들어오는 문이 된다.
그 문을 통해 나는 더 큰 사랑과 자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마음을 지켜내십시오. 닫힌 자리마다 빛을 비추듯 자비를 불어넣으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고통을 통해 지혜를 얻고 상처를 통해 사랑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느끼셨나요? 때로는 상처로 인해 남의 상처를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건 아닌지 생각해 봅니다. 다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